오늘은 새벽에는 어제 밤늦게 6차 기적의 손 그 예배 영상을 다시 보고 또 낮 시간에는 다른 분의 간증을 들으면서 마음에 경각심을 갖게 됩니다. 내 영혼이 정말 바로 서야겠다는 생각이 들고 죄악이 한번 나를 이렇게 침범해 오면 쉽게 벗어날 수가 없다는 것을 알게 됩니다. 긴 세월 나의 그 잘못된 영의 상태를 알고 고쳐보려고 애를 쓰지만 참 쉽게 해결되지 못하는 것을 바라볼 때에 정말 죄는 짓지 않아야 된다는 생각을 다시 한번 절실히 하게 됩니다. 잠언 4장 23절 말씀을 묵상합니다. 모든 지킬 만한 것 중에 더욱 네 마음을 지키라. 생명의 근원이 이에서 남이니라. 아멘. 마음을 지키라 라고 하십니다. 마음은 곧 우리의 또 영혼이라고, 우리의 영이라고도 말을 할 수 있을 것 같은데, 이 마음을 지킬 때, 영혼을 지킬 때 생명의 근원이 나오기 때문에 마음을 지켜야 한다고 말씀해 주십니다. 주님, 어찌하든지 이제 주님과 더욱 한 발짝 가까이 다가갈 수 있는 은혜를 주시고 그 방법으로 또 매일 밤 아버지께 편지를 쓰는 시간을 허락하셨습니다. 나의 마음속 여러 가지 일들과 삶의 어떤 문제들을 아버지 앞에 매일매일 편지로 남기며 올려드리며 그렇게 아버지를 찾고 구하는 저의 삶이 되어져 갈 수 있도록 인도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 주님, 또 내일은 주의 날입니다. 우리 중심을 아버지께 드리겠사오니 주님, 그렇게 중심을 드릴 수 있도록 주님께서 흠향하실 예배가 될 수 있도록 영과 진리의 예배가 되어지도록 인도하옵소서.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. 아멘.